GTA6의 트레일러를 보고 느낀 건 이 게임이 단순한 범죄 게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서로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건 한 쌍의 이야기. 락스타가 이번에 그리고자 한 것은 총성과 폭발 뒤에 숨겨진 그들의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루시아가 말합니다. 이 역경을 이겨낼 유일한 방법은 한 팀으로 뭉치는 거라고 말이죠. 이 짧은 한마디에 이 이야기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혼돈의 도시 바이스시티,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두 사람, 루시아와 제이슨. 그들은 단순한 범죄 파트너일까요? 아니면 진짜 현대판 보니 앤 클라이드일까요? 루시아 카미노스는 갇힌 세계를 뚫고 나온 인물입니다. 공식 트레일러 1편에서도 그녀는 죄수를 위한 교정 프로그램에 참여 중이었죠.
Lucia, do you know why you're here? Bad luck, I guess.
가난한 환경, 시스템의 외면, 반복되는 구속 속에서 그녀는 이제 세상의 규칙을 거부하고 직접 움직입니다. 무자비하지만 치밀하고 냉정한 선택. 루시아는 결국 규칙을 따르다 죽느니 직접 만들겠다는 선택을 하게 된 거죠. 제이슨 듀발, 그의 이름은 이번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허름한 모텔, 도심 외곽, 낡은 트럭. 제이슨은 시스템 밖에서 자란 인물입니다. 폭력 없이 사는 삶이란 상상할 수 없는 환경에서 살아오고 있었죠. 하지만 그는 루시아와 달리 더 오래 참아온 사람처럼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조용하고 그래서 더욱 위태로워 보이죠. 루시아처럼 앞에 나서지 않는 제이슨은 항상 그녀의 옆자리에 있습니다. 차를 몰고 도망 경로를 확보하고 그녀를 지켜주죠. 이런 균형이 둘 사이에 미묘한 긴장을 만들어내는데 루시아는 앞으로, 제이슨은 뒤에서. 하지만 둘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죠. 락스타 게임즈의 GTA 시리즈는 늘 고장난 인간을 주인공으로 삼아왔습니다. 니코는 전쟁 PTSD 속에서 미국으로 도망쳤고, 마이클은 범죄 은퇴 후에도 가정 붕괴를 피하지 못했으며, 트레버는 말 그대로 파괴 그 자체였죠. 이 캐릭터들은 선택받은 영웅이 아닙니다. 그저 자신을 어떻게든 지켜야 했던 사람들이죠. 루시아와 제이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계는 그들에게 착하게 살 수 있는 선택지를 주지 않았습니다. 트레일러에서 바이스시티는 유혹과 혼돈으로 가득합니다. 사람들은 이들의 범죄를 SNS에서 소비하고 미디어는 범죄자들을 새로운 콘텐츠로 포장하죠. 이 세계에서 루시아와 제이슨은 피해자이자 동시에 괴물이 됩니다. 선택지가 없을 때 범죄는 마지막 생존 수단이 되기도 하죠. 트레일러를 보면 이 둘은 서로를 엄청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요? 돈, 배신, 불신, 그리고 죽음. GTA가 그려온 수많은 파국의 역사 속에서 과연 이 커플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GTA6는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범죄자는 본래 나쁜 사람인가 아니면 그렇게 만들어진 걸까? 루시아와 제이슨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GTA6는 그들의 여정이 어떤 끝을 향해 달려가는지를 우리가 직접 결정하게 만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흥미로운 게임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Gamepanda였습니다.